오늘 성령을 받으면 마음이 열린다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에 나온 리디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리디아의 믿음, 리디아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는 당연히 이제 일종의 연휴지 않습니까? 어제가 이제 쉬는 날이었고 주일이 껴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오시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힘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오신 분들은 특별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의리 있는 분들이시고 믿음 있는 분들이라서 감사합니다. 가끔 우리 명성교회 이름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우리 이름이 무슨 뜻입니까? 이게 명일동의 소리란 뜻이잖아요. 명일동의 소리, 밝은 소리. 근데 이거를 명성교회는 뭐 명성을 높이려고, 저희 이제 좀 비꼬시는 분들, 비판하시는 분들이 이름의 뜻을 모르고 뭐 명성교회는 명성만 높아지려고 한다, 뭐 명성교회는 예전 명성보다 못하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 제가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이름의 뜻을 좀 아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그렇게 교회의 이름을 오해했던 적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제1교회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시지 않습니까? 뭐 인천 제1교회, 뭐 동두천 제1교회, 의정부 제1교회, 뭐 이런 제1교회를 들어볼 때 제가 무슨 자기네가 제일이라고 무슨 제1교회를 이렇게 이름을 짓나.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인천 제1교회가 있고 제2교회가 있더라고요. 인천 제1교회, 제2교회. 시카고에 가면 장로교회가 시카고 제1장로교회, 제2장로교회, 제3장로교회, 제4교회, 제5장로교회까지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제1교회가 우리가 제일이야가 아니라 제일 먼저 세워진 교회예요. 그래서 First Presbyterian, Second Presbyterian, 뭐 First Baptist, 제1 뭐 침례교회 하듯이 순서대로 그 동네에 그 지역에 가장 먼저 세워진 교회가 제1교회더라고요. 여러분 다 아셨죠? 네. 제가 보니까 당황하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이제 처음 아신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여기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루디아가 세우는 이 교회는 유럽의 제1교회입니다. 유럽 제1교회. 유럽에서 가장 먼저 세워진 교회고, 빌립보 제1교회입니다. 빌립보에서 또한 가장 먼저 세워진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이 유럽으로 들어가게 하셨고 이 교회가 유럽 교회의 가장 첫 번째 어머니 교회가 된 거죠. 근데 이 교회를 세운 사람이 누구냐? 제가 리디아라고 했는데 리디아는 영어식 이름이고 루디아입니다. 이 루디아라고 하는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평범한 사람, 그냥 사업하고 살아가던 한 여인, 그리고 그의 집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떠한 상황 속에서 세워졌냐 하면 바로 오늘 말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바울이 말씀을 전하다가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의 마음이 열렸을 때, 할렐루야, 마음이 열렸을 때, 그 마음이 열린 것 하나만으로 이 집이 열리고 영혼이 열리고 교회가 열리고 복음이 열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열리는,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어디서 시작됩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열릴 때, 주의 선포하시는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열게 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를 기억하시죠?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편지를 들고 그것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통해 느헤미야의 마음을 여십니다. 성벽을 향해서 눈물이 나는 기도를 드리게 되고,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수많은 재산과 지위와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제가 가서 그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서 52일 만에 한 손에 창 들고 한 손에는 무기, 그러니까 이 도구 들고 그러면서 이 싸우면서 지키면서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열릴 때 놀라운 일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2차 선교여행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제 유럽으로 들어가게 되고 놀라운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복음의 본질이죠. 루디아가 교회를 시작하고 루디아를 통해서 유럽 교회가 시작이 된 것은 단순한 어떤 우연이 아니라 복음의 본질입니다. 제가 언젠가 선교를 이렇게 선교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선교는 장벽을 넘어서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선교는 장벽을 넘어서는 것이다. 그리고 선교는 복음을 들고 모든 장벽을 넘어서는 겁니다. 여기 에스와티니, 여러분 에스와티니란 나라 아셨어요? 우리 중에 에스와티니를 아셨던 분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저도 남아공에 갔다 왔기 때문에 남아공에 가니까 에스와티니라고 하는 나라가 위에 있더라 뭐 이런 얘기를 들은 것이 있지, 우리 선교사님 아니었다면 아마 에스와티니 아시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들면 에스와티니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부르키나파소, 말하기도 힘든, 저도 지금 한번 생각하고 말한 거예요. 네. 이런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우리 서경 선교사님 얼마 전에 소천하셨는데 그 작은 연약한 여자가 복음을 들고 장벽을 넘어서는 겁니다. 장벽을 넘어서다 보니까 유대인에서 이방인의 장벽을 넘어서서 가게 되는 것이고, 유럽을 가게 되는 것이고, 사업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이 복음의 본질이 바로 교회를 세우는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납니다. 문화적인 장벽을 넘어서고 남녀의 장벽을 넘어서고, 여러분 복음을 들면 모든 벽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고, 벽들이 무너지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 가운데 우리가 특별히 오늘 주목하기를 원하는 것은 열어주심의 은혜입니다. 열어주심의 은혜. 자, 우리 신앙을 체크할 때도 여러분께서 가끔씩 이렇게 내가 신앙이 요즘 어떤가 이렇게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제대로 잘 믿고 있는가. 여러 가지 우리가 볼 수 있는 분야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아직 열려 있는가 닫혀 있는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열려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거 쉽지 않습니다. 우리 다 듣고 있지만 좀 알고 경험하고 내가 좀 교회에서 높아지고 그러면 잘 안 들립니다. 듣고도 해. 정말 그러기 쉽습니다. 목사들이 그러기 참 쉽습니다. 목사들이 앉아서 설교 잘 듣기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우리 목사님들 앞에서 말씀 들으시는 거 보면 정말 존경심이 생깁니다. 목사가 예배 잘 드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그래서 내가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이 열려 있느냐 닫혀 있느냐 종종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열려 있는 마음으로 들으면 은혜가 엄청 됩니다. 닫혀 있는 마음이 생기면요, 누가 천하에 없는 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막 다시 살아나셔서, 다시 살아나면은 기독교적이진 않지만 하여튼 여기 와서 다시 막 설교를 하고 천하에 없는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신다고 해도 마음이 닫혀 있으면 은혜 하나도 안 됩니다. 마음이 열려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평생의 마음이 열리시길 축복합니다.
루디아가 자주 옷감, 이 자색 옷감, 한마디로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영어에는 그냥 퍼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라색 옷감 장사를 하는 아주 부유한 상인이었습니다. 제가 보라색 옷감이 갖고 있는 이 중요한 의미는 오늘 특별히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 자색 옷감을 장사하는 아주 부유한 상인이었던 이분이 14절에 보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루디아가 갖고 있는 믿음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마음이 열리는 것입니다. 마음이 열렸다는 것은 그냥 내가 지적으로 동의했다, 저분의 말에 내가 동의했다, 참 좋은 말이다, 참 괜찮은 말이다, 저거 굉장히 들으면 좋겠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으로 들어와서 나의 삶과 나의 생각에 개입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냥 들린다는 정도가 아니라, 좋은 말이라고 받아들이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나의 생각과 나의 자존심과 내가 갖고 있는 공고한 틀을 다 깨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이 바로 마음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잘 살아야지, 내가 착해져야지, 내가 사람 도와야지, 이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서 완전히 새로운 마음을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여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는데 내가 은혜 받고자 하는 마음도 참 중요하지만 우리 복음의 본질이 그렇습니다. 우리 특별히 개혁주의자들, 우리 칼빈주의자들이 분명하게 고백하는 건 뭐냐 하면 우리의 구원도 우리의 은혜도 우리에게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도 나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내가 훌륭한 믿음이 있어서 여기 나왔다. 물론 어느 정도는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깨워주셨다. 저는 하나님께서 깨워주시는 거 많이 경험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우리 다 알람을 정해놓고 자잖아요. 요즘은 핸드폰으로 다 알람 하실 텐데, 제가 예를 들어서 5시에 알람을 해놨다. 그러면 신기하게 4시 59분에 깨요. 알람 울리기 전에. 여러분 안 그러세요? 안 그러면 성령 충만하지 않은 거예요.
<laughs> 신기하게 꼭 1분 전에 정확하게 깨더라고요. 정확하게 깨가지고 아, 나 1분 더 잘 수 있었는데 하면서 알람을 끄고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깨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을 주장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복음을 심어주셨고 믿음을 주셨고 하나님 사랑하게 하셨고 예배 사랑하게 하셨고 기도하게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루디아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믿게 된 겁니다. 주께서 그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나를 열어달라고, 하나님 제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강팍한 마음을 주님 깨어주시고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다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성경의 많은 사건들을 잠시 생각해 보니까 마음이 열려 있으면 은혜를 받더라고요. 제가 나아만 장군 가끔씩 얘기를 하는데 나아만 장군이 그런 예입니다. 이제 나병에 걸려서 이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별의별 방법을 다 써도 안 되는 거죠. 저도 뭐 아플 때 뭐 이 연고도 발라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그래도 다 안 되는 게 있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잠을 이룰 수 없는 고통, 몸에서 막 고름이 나오고 얼굴은 흉측해지고 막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뭘 발라도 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의 하녀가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포로죠. 아무것도 아닌 하녀가 우리나라에 가면 위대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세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나아만의 마음의 문이 열린 겁니다. 열린 거예요. 아, 내가 가봐야겠구나. 이스라엘 저 형편없는 나라지만 마음의 문이 열린 거예요. 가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어라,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마음의 문이 끝까지 닫히지 않고 그래도 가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가야지 해서 들어갔다 나와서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문이 열리면 복을 받습니다. 남의 말 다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에 마음의 문이 열려 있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병을 낫게 하실 수 있고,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서 건져주실 수 있고, 하나님 우리 복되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가능성에 대해서 마음의 문을 활짝 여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나는 이제 끝났구나. 나는 이제 죽는구나. 나는 이제 망했구나. 나는 일어날 수 없구나. 우리 집은 안 되겠구나. 이런 닫힌 마음들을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열려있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겁니다. 루디아의 마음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빌립보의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제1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나오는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루디아가 마음만 연 게 아니에요. 루디아가 두 번째 연 게 뭔지 아십니까? 그의 집을 열어줬습니다. 마음의 문만 연 것이 아니라 그의 집을 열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곳에 와서 예배하게 했고, 바울을 그곳으로 초청했고, 그의 집을 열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하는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어떤 누구도 외로운 섬이 되지 않게 합니다. 복음은 공동체성을 갖게 됩니다. 나 혼자 믿고 나 혼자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도 루디아가 믿으니까 15절에 어떻게 됩니까? 15절 말씀 귀하니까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먼저는 루디아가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다 함께 예수님 믿고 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즉시 그의 집을 활짝 열어서 바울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배하게 하는 교회의 시작이 여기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집이 나 혼자 좋은 가구들 갖다 놓고 예쁘게 꾸며놓고 누구도 못 오게 하는 그런 곳이 아니라 예수님 믿는 누구든지 와서 함께 있을 수 있는 집으로 만들어서 거기에서 복음을 나누고 생명을 나누는 귀한 일을 하게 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복음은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낸다. 완전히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 나 혼자만으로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명성교회 주신 것을 감사하셔야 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교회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야, 내가 어떻게 하다가 새벽 예배 이렇게 드리는 교회로 와가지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이 교회로 오셨기 때문에 새벽 예배를 알게 되셨고, 여기 잘 믿는 장로님들도 지금 교구마다 다 앉아 계시는데, 이런 수많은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내 주변에 공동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잘 믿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 뛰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나 혼자 뛰는 거 물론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내 옆에서 누군가 같이 뛰어줄 때 얼마나 큰 은혜가 있습니까? 함께 뛰는 곳에서 나도 힘을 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한 명 한 명이 좋은 믿음일 수도 있지만 같이 나오니까 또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공동체적인 거예요. 교회를 귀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것은 그냥 섬겨라 봉사하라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이 교회가 여러분의 믿음을 지켜주기 때문이에요. 주일날 예배하게 하고 봉사를 통해서 믿음을 훈련받게 하시고 이 귀한 것이 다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여러분에게 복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믿음이 나 혼자만의 개인적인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아시고 어서 이 깊은 공동체 믿음 안으로 들어오셔서 여기서 부대끼고 살아가고 섬기고 배우고 나눠주고, 할렐루야, 이런 일들을 넉넉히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열린 사람들은 다 복음의 도구가 됩니다. 루디아가 마음이 열리니까 복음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루디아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제가 짐작컨대 루디아의 집은 크고 넉넉했을 것입니다. 자주옷감을 장사하면서 많은 부를 쌓았고 집도 다른 사람들의 집에 비해서 훨씬 더 크고 그런 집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큰 집, 우리 원로 목사님이 주로 종종 그런 말씀하셨어요. 집이 크면 뭐가 나와요? 귀신 나온다. 아니, 그런 말씀 자주 하셨어요. 집이 크면 뭐하노? 귀신만 나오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뭐 진짜 귀신이 나온다는 말씀은 아니죠. 물질적으로 우리가 치우치면 다 공허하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큰 집을 갖고 하나님의 도구로 삼으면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떠한 것도 하나님 앞에 열려 있으면 복음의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의 재산도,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의 집도, 여러분의 소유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큰 집 가진 사람들을 많이 사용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부자들을 많이 사용하셨어요.
우리 마가의 다락방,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이라니까 다들 조그만 데 모여서 고생했다 싶잖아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몇 명이 기도했어요? 몇 명이라고요? 120명이에요. 그게 다락방이에요? 제가 볼 땐 다락방 아니에요. 그거 엄청 큰 방이에요. 거실이고 남들한테는 어마어마하게 큰 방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면 마가가 누구입니까? 바나바의 조카잖아요. 바나바의 집안이 부자였어요. 그래서 구브로에서도 바나바가 갖고 있는 밭과 땅을 팔아서 예루살렘에 와서 교회에 내놨을 때 그게 큰 돈이었습니다. 바나바의 집안이 다 부자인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 마가가 있는 집도 큰 집인 거예요. 부잣집이에요. 유력한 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이 이스라엘이 예수님 남아있는 이 사람들 다 잡으려고 돌아다니고 무서울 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것은 그 집이 안전했기 때문입니다. 부잣집이니까 함부로 안 건드린 거예요. 유력한 집이니까 와서 막 압수수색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놔뒀을 때 120명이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 와서 뜨겁게 기도하고 거기서 성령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록펠러와 같은 큰 부자들을 사용하셔서 교회를 많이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게 하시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물론 록펠러의 나쁜 거 한 것만 기억한 사람 그것만 파헤치고 아, 이거 바로 록펠러 나쁜 놈이다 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나쁜 것만 들춰내면 안 됩니다. 나쁜 거 들춰내면요, 저는 큰일 나. 저 압수수색 들어올까 봐 겁납니다. 여러분들은 나쁜 거 들춰내면 한 명이라도 괜찮겠습니까? 다 나쁜 사람, 우리 다 하나님 앞에 형편없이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 가운데 어떤 일을 하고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부가 있다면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도록 여러분 열어주시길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한 가지 한 가지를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게 된다는 겁니다. 사업을 하신다면 사업을 잘 하십시오. 여러분 가게를 하셔도 가게를 잘 하십시오. 제가 가끔씩 이렇게 가게를 가보면 이 가게는 분위기가 달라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다르고 물건을 팔 때도 태도가 달라요. 근데 어떤 가게 가보면 들어갈 때부터 빨리 나가고 싶어요.
사람을 맞는 태도도 다르고 물건을 하나 팔아도 퉁명스럽고 뭐 하나 기쁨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게를 하나 해도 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그 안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일을 하나 해도 멋지게 하십시오. 성실하게 하시고 빛이 나게 하시고 여러분에게 맡겨주면 그 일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능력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이게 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겁니다. 루디아가 자색 옷감을 장사할 때 대충 하고 맨날 사기나 치고 맨날 자기만 크게 남겨놓고 그랬으면 이렇게 복을 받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 뭐든지 잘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면 선생님으로서 잘해야 되고, 직장에서 직장 생활하면 그것 또한 잘해야 합니다. 어디 가서든 루디아와 같이 잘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열린 마음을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또한 열린 사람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삼아주신 이야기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닫혀 있으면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기억하시겠지만 찰스 디킨스의 유명한 소설이 있죠. 크리스마스 캐롤. 우리 스크루지 영감이 나오는 이야기 잘 아시지 않습니까? 스크루지 영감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이야기가 가고 있는 방향은 분명해요. 닫혀 있는 사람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성탄절이라고 하는 배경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어떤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닫혀 있는 우리를 열어준다는 뜻이에요. 주의 복음을 만나면 닫혀있던 사람들이 열립니다. 열리면 복을 받습니다. 복음의 힘이 바로 그렇습니다. 제가 이야기만 드리고 말씀을 맺을 텐데, 해와 바람이 내기를 했습니다. 저 나그네의 옷을 먼저 벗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그래서 바람이 그 나그네의 옷을 벗기려고 센 바람을 해서 확 벗기려고 그러는데 어디 벗겨지나요? 더 옷깃을 여미고, 아, 나는 절대로 벗겨지지 않으리라 꽁꽁 매지 않습니까? 그런데 햇볕이 따뜻하게 비치니까 그냥 알아서 벗잖아요. 막 정신없이 벗잖아요. 다 벗잖아요. 여러분, 복음은 따뜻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강제로 열지 않습니다. 폭풍이 와서 우리를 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비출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비칠 때, 여러분 그 따뜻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문을 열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루디아처럼 다 성령 충만함으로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시길 축복합니다. 마음의 문이 열리신 다음에 내가 이 열린 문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 하나님께 어떻게 쓰임 받아야 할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하시는 일들과 여러분의 집이 다 하나님께 쓰임 받는 귀한 복음의 도구 될 줄로 믿습니다.